자, 이제 여기 확률 앞에서 저번에 이제 확률을 했지? 확률 했고, 그 다음 내용이 확률의 이제 계산이어서 확률의 덧셈 정리라고 그래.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 또는 보이지, 또는. 앞에서도 또는이 나오면 뭐 하라고 그랬어? 더하라고 그랬어, 더하라. 자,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를. 자, 이 문제 보면 흰 구슬이 두 개가 있고 여기에 흰색이 두 개가 있어, 흰색이. 예. 이렇게 할까? 예. 흰색이 두 개, 흰색 두 개, 파란색 네 개. 하나, 둘, 셋, 넷. 빨간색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들어있는 어떤 주머니가 이렇게 있다 이 말이지. 이렇게 있어. 여기서 아무 하나 꺼내. 꺼냈을 때 흰 구슬 또는 빨간 구슬이 나올 확률을 구하라. 그럼 전체가 몇 개입니까?
그러면
두 개, 11개야? 전체가 이제 11개지. 그럼 11개 중에서 흰색이 나올 확률은 얼마야?
11분의
11분의 2지. 또는이니까 더하라고. 또는. 또는 전체 11개 중에서 빨간색이 나오는 거는 11분의 5. 그래서 답은 11분의 7이 되는 거야. 쉽지? 그러니까 또는은 이런 확률에다가 이런 확률을 더하라 이렇게 된다 이 말이지. 이게 바로 뭐냐면 확률의 덧셈 정리 이렇게 말합니다. 확률의 덧셈 정리. 그러니까 확률 두 개를 구해서 그냥 더하는 거지. 더하는 거지. 근데 하나를 뽑았는데 흰색이면서 빨간색일 수가 없단 말이야. 흰색이면 흰색이고 빨간색이면 빨간색이지. 하나를 꺼냈는데 하나를 이렇게 꺼냈는데 이게 흰색 그리고 빨간색일 수는 흰색 아니면 빨간색 아니면 파란색이지. 그래서 이거는 선택이지. 예, 그래서 얘 확률에다가 얘 확률을 더한다. 이게 덧셈 정리 별거 없어. 덧셈 정리. 그래서 또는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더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자, 이제 요 문제 볼까? 요 쉬운 자. 이 문제도 지금 이제 이거는 쉬우니까 이제 하고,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꺼낼 때 때 그럼 분모가 뭐야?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던져. 분모는 뭐야? 이게 분모는 36이지. 이 36가지 중에서 나온 눈의 수압이 3 또는 5일 확률. 그럼 3일 확률은 얼마야? 3일 확률은 1, 2 나올 경우, 2, 1 나올 경우 두 가지. 쉬워. 5는 1, 4, 2, 3, 3, 2, 4, 1. 그럼 얘는 얼마야? 11분의, 아니, 36분의 36분의 2에다 플러스 36분의 4니까 답은 36분의 6. 그래서 약분하면 6분의 1이다 이 말이지. 쉽지? 자, 이제 동시에입니다. 동시에라는 말은, 여기서 이제 동시에라는 말은 동시에, 동시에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 그리고야. 그리고. 자, 그럼 이 문제는, 자, 이걸 가지고 해볼게요. 이거. A 주머니에는, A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 A 주머니 이렇게. A 주머니는 빨간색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파란색 4개. 파란색 4개. 하나, 둘, 셋, 4개. 이렇게 했어요. B 주머니에는 빨간 공 3개. 하나, 둘, 셋. 파란 거 5개. 하나, 둘, 셋, 넷, 5개가 들어있어. 그래서 A 주머니와 B 주머니에서 각각 공을 하나씩 꺼내는 거야. 그런데 문제가 A 주머니에서 여기서는 빨간색이 나와야 돼. 아, 여기서는 요 빨간색 뽑아야 되고 B 주머니에서는 파란색을 뽑을 확률을 구하라 이 말이지. 그러니까 일단 손을 어디다 놔야 되는 거야? A에 넣어야 돼. A에. 그럼 A는 전체가 몇 개냐? 전체가 9개고 B는 전체가 몇 개야? 8개지, 8개. 예, 그럼 이제 A에 손 넣었을 때 9개 중에서 빨간색이 나올 확률은 9분의 얼마야? 9분의 5 이렇게 되지. 그지? 그리고 나서 곧바로 또 B에 넣는 거지. 그러니까 곱해야 되지. 이어지는 거지. 이어지는 거. 또는이 아니야. 또는이 아니라 여기에서는 빨간색 나와야 되고, 그리고 이때 요 콤마에 해당되는 게 그리고지, 그리고. 그리고 B에서는 파란색이 나와야 돼요. 파란색은 8개 중에 5개니까 8분의 5가 있겠죠.
8분의 5. 그래서 곱하면 이 답은 9, 8에 72분의 25. 이게 답이 돼 말이지. 알겠지? 왜 곱하는지 알겠지? 아까는 또는이었어. 근데 이거는 여기서 뽑아. 그리고 확인하고 여기서 다시 뽑는 거야. 그래 곱해야 된다 이 말이지. 자, 두 주머니에서 모두 빨간색이야 이제. 두 주머니에서 모두 빨간색이야. 두 주머니에서 이제 모두 빨간색은 그럼 여기는 9분의 빨간 거 5개, 그리고 8분의 3개 이렇게. 이게 답이겠지. 알겠지? 왜 곱하는지 알겠지? 자, 그런 겁니다. 그런 거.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는 이게 더 낫네. 3번 문제는 자, 명중률이 8분의 3이다. 이 말은 뭔 말이야? 뭐냐? 양궁에서 명중률이 8분의 3이다. 이 말은 뭔 말일까?
8번.
8번을 쏘면 3번은 이제 뭐 10점에 넣는다 뭐 이런 뜻이고, 얘는 9분의 7인 두 학생이 동시에 쏜다. 그러면 두 학생이 이 A 학생과 B 학생이 있으면 동시에 쏜다는 말은 A와 B가 동시에 손을 놓는다 이 말이 아니라 A가 쏘면 그 다음 B가 쏘는 거야. 이것도 동시에란 말이야. 그러니까 동시에가 이 말 자리에 A가 화살을 쏴. 그리고 B가 화살을 쏘는 거야. 이런 장면에서 두 학생이 모두 과녁을 맞히지 못해야 돼. 그러면 8분의 3이 맞출 확률이면 못 맞출 확률은 얼마가 돼요? 8분의 5가 되겠지. 왜냐하면 확률의 전체는 1이야, 1. 1을 넘어가지 못해. 그래서 1에서 8분의 3을 뺀 게 바로 맞추지 못할 확률이야. 그 다음에 9분의 7이니까 얘가 맞추지 못할 확률은 9분의 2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두 학생이 모두 못 맞춰야 돼. 그럼 A가 못 맞출 확률 얼마야? A가 못 맞출 확률 8분의 5지. 이제 그리고 B도 못 맞춰야 돼. 얼마예요? 9분의 2가 되겠지. 이게 답이야. 쉽지? 2번. 적어도 한 학생은 과녁을 맞출 확률이야. 자, 이제 적어도 들어갔다, 여기. 적어도.
적어도가 들어가면 어떻게 하라고? 자, A와 B가 있어. 적어도 한 학생이 과녁을 맞출 확률은 A가 맞추고 B가 못 맞출 수도 있겠지. 그 다음에 A는 못 맞춰. 그 다음에 B는 10점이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A, B 둘 다 맞추고 맞춰. 요런 세 가지 경우가 있을 거 아니야. 또 나머지 한 가지는 뭐야? 경우의 수가. 맞추고 못 맞춰, 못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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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또 나머지는 둘 다 못 맞히는 거지. 둘 다 못 맞히는 거. 즉, 여기 2번에서 물어보는 거는 이 세 가지 경우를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아예 이 문제는 이래서 요 경우만 그냥 빼주면 되겠지. 이래서. 그러면 요 경우가 뭐였어? 아까 위에서 구한 이거였죠. 두 사람이 다 못 맞추는 거야. 그러면 이래서 약분하니까 4니까 4고 36분의 5. 이게 답입니다. 알겠지? 예, 그래서 적어도가 들어가면 무조건 1 빼기부터 출발해야 돼. 무조건 1 빼기부터. 그래서 적어도 한 학생이 과녁을 못 맞춘다. 이 말의 반대말은 둘 다 못 맞추는 거야. 둘 다 못 맞춰. 그래서 이래서 둘 다 못 맞히는 경우를 빼주면 되겠죠. 됐지? 왜 곱하는 줄 알아야 돼. 왜 곱하기. 자, 그러면 얘도 이제 같은 방법으로 자, 3-1번. 3-1번. 자, 여기에 상석이 있어. 이름이 상석이야. 합격할 확률이 6분의 5야. 그럼 6분의 5라는 말은 한 6번 시험 보면 5번 합격한다 이 말이지. 그럼 불합격은 6분의 1이겠죠. 문정이는 5분의 2가 불합격이야. 이럴 때 적어도 일단 1 빼기. 1 빼기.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한다. 한 명이 합격한다. 반대말 둘 다 떨어져야 돼. 둘 다. 그러면 이래서 상석이가 불합격할 확률 6분의 1. 그리고 문정이도 떨어질 확률 5분의 3. 이게 답이겠지. 됐죠? 쉬워요, 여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문제. 요 문제는 다 똑같은 문제야. 자, 요 문제 다 똑같습니다. 자, 지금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에 빨간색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파란색 3개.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런 주머니에서 공 2개를 연속하여 꺼낸다. 근데 2개가 모두 빨간 공일 확률을 구하라 그랬어. 자, 연속하여 꺼낸다는 거는 꺼내고 꺼내는 이게 아니라, 자, 봐. 1번. 꺼낸 공을 다시 넣는다. 우리가 이거를 바로 복원 추출이라 이렇게 말해요. 복원 추출. 그러니까 자, 여기서 하나 꺼냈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안 보고 이 공을 꺼냈어. 그러면 원래는 3개였는데 얘를 꺼냈으니까 숫자가 달라질 거 아니야? 근데 확인하고 다시 집어넣어. 그러면 원상 복구가 되는 거야. 이거를 복원 추출이라고 해요. 근데 2번은 꺼냈어. 꺼냈어. 얘 일로 와. 얘 꺼냈어. 그리고 안 넣어. 그럼 이제 개수가 틀려지는 거지. 자, 1번입니다. 1번은 몇 번 꺼내? 두 번 연속해서 꺼내요. 두 번. 두 번. 그러면 처음에 그리고 나중에. 처음에 꺼냈는데 1번입니다. 꺼낸 공을 다시 넣었다면 이제 복원 추출이야. 꺼낸 공 다시 넣지 않은 경우는 비복원이야. 비복원이 안 돼. 예, 개수가 틀려지니까. 자, 그러면 1번 요 경우에 처음에 빨간 거 총 몇 개야 이게? 총 9개지. 9개에서 빨간 거는 얼마냐 확률이? 9분의 6이야. 빨간 거 하나 뺐잖아? 다시 집어넣어. 그럼 똑같아져요. 그 다음에 또 빨간 건 얼마야 이것도? 9분의 6 똑같겠지. 당연히 똑같지. 근데 2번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그 다음에 나중이야. 자, 처음에 빨간 공을 꺼내는 확률이 얼마야? 9분의 6이지. 그리고 이제 그리고 곱해야 돼. 예. 그리고 또 빨간 공을 꺼내는데, 자, 여기서 빨간 공 하나 빼냈으니까 이렇게 됐어요. 이제 이렇게 돼버렸어. 그럼 얘가 이제 8개가 돼버려. 8개가. 나중에 빨간 공은 얼마야 이제? 8분의 5가 되겠지. 그래서 1번 답은 이거고 2번 답은 요게 되는 거야. 쉽지? 쉽지? 됐어? 그래서 1번은 꺼낸 공을 다시 넣는다. 그럼 똑같아 이게. 근데 2번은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으니까 첫 번째 빨간 거 빼버렸잖아. 그럼 이제 8개 중에서 5개가 되는 거야. 빨간 게. 알겠죠? 얘도 똑같습니다 이제. 예. 그래서 이게 바로 뭐냐면 연속하여 뽑는 거야. 연속해서. 연속해서 뽑을 때도 곱해라 이 말이지. 곱해라. 자, 빨리 답 말해. 시작. 응? 응, 시작.
다음 뭐야? 적극 찬성이 하나, 둘, 셋, 네 개다. 너 4개 있고, 그 다음에 찬성은 하나, 둘, 셋, 세 개야. 총 몇 칸입니까? 10칸 중에. 그래서 얘는 10분의 4 또는 10분의 3이니까 답은 10분의 7이겠지. 됐냐? 좋은 사람이 정확히 3명이 보여요. 정확히 3명이 주무십니다, 지금. 정확히 3명. 여기는 쉽고, 그 다음에 이것도 13 이하 이거나, 이 말은 또는이야, 또는. 이거나는 또는입니다. 그래서 두 개 이제 더하면 되는 거고, 나오고, 나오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곱하는 거지. 곱하기. 그래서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던질 때, 분모가 어떻게 돼? 동전 하나와 주사위 하나 던질 때의 경우의 수 몇 가지입니까? 12가지지. 동전은 앞뒤 두 가지에 주사위 6가지니까 12가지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동전은 앞면 나오고 숫자 1, 앞면 나오고 숫자 2 이렇게. 그다음 뒷면 나오고 숫자 1, 뒷면 나오고 숫자 2. 그래서 6가지, 6가지 다 했을 때 12가지 나오겠지 이렇게. 이때 동전은 뒷면이 나온다. 동전은 뒷면이 나온다. 그럼 동전 뒷면 나올 확률 얼마냐?
2분.
동자, 따로따로구나. 그러니까 동전, 이 분모는 10이 아니지. 예. 왜냐하면 동전 던지고 그 다음 주사위를 던진다. 그러니까 이 동시에라는 말에 헷갈리지 말라. 동전 하나와 주사위 하나 던지는 거는 예를 들어 100원짜리면 100원짜리 던져. 그리고 나서 주사위를 던지는 거예요. 얘를 두 개 동시에 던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요 말에 오해하지 말란 말이에요. 동시에가. 그러니까 동시에가 동전과 100원짜리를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고. 일단 동전 던져서 앞뒤 확인하고 그 다음 주사위 던지는 거야. 동시에 던지는 게 아니다. 그래서 이 동시에라는 말에 오해하지 마. 자, 그러면 첫 번째 띡 던졌는데 동전이 뒷면이 나올 확률 얼마야? 동전은 모든 경우에서 앞뒤 두 가지 중에 뒷면 하나씩 2분의 1이겠지. 4명 늘어났어. 자빠져 자고 있는 놈 4명으로 늘어나셨어요, 지금. 그리고 주사위는 5 이상이야. 5 이상은 5, 6 두 가지니까 6분의 2겠지. 됐냐?
네.
동전 하나와 주사위 두 개니까 동전은 앞뒤 두 가지, 주사위는 여섯 가지니까 분모가 12분의 1로 했다가는 큰일 난다. 동시에라는 말 알겠어. 동시에 던지는 거 아니라고 지금. 동전을 먼저 던져. 동전 던지고 그 다음 주사위 던지는 거야. 그러니까 동전 확률에다가 그리고 주사위 확률을 곱하면 된단 말이야. 분모가 12가 아니라고 지금. 그래서 얘는 약분해주면 답이 6분의 1이 답이에요. 6분의 1. 알겠냐?
네.
동전은 뒷면, 주사위는 5 이상. 나오고 그리고 곱해야지. 자, 5번입니다. 5번. 봐라. 토요일에 비가 올 확률이 5분의 1이야. 아, 토요일에 비가 올 확률이 5분의 1, 한 5번 중에 한 번 <clears throat> 비가 왔다 이 말이네. <clears throat> 비가 안 올 확률은 얼마야 그러면? 5분의 4가 되겠지. 비가 안 올 확률. 일요일에 비가 올 확률은 5분의 3이야. 그럼 비가 안 올 확률은 5분의 2입니다. 자, 토요일에는 비가 오지 않고, 그리고 야, 토요일엔 비가 안 와. 그 다음에 일요일 날 비가 올 확률을 구하라. 그럼 토요일 날 비가 오지 않을 확률 아까 얼마였어? 5분의 4였지? 그리고는 곱하지. 그 다음에 일요일에 비가 올 확률은 5분의 3이니까 이게 답이겠죠. 딱 봐도 적어도네요. 나 적어도 딱 보면 그냥 1 빼기. 1 빼기. 1 빼기. 자, 요 놈이 안타를 칠 확률이 0.3이야. 그럼 0.3은 이제 10분의 3이니까 10번 중에 3번, 3번은 안타를 친다라고 했어요. 우리가 이거를 3할이라고 합니다. 3할. 3할. 그러니까 너희들 그 야구 선수들 안타의 기록을 보면, 안타 기록 보면 0.0.374 이렇게 돼 있어요. 얘들은 0. 야구에서는 0.374라고 읽질 않아. 어떻게 읽냐면 이거를 3할, 7푼, 4리 이렇게 읽습니다. 너희들이 야구 중계를 보면 아, 이 선수는 타율이라는 말은 안타 칠 확률이야. 타율이 3할 7푼 4리다 이렇게 나와요. 3할 7푼 4리. 그러면은 할은 소수점 첫 번째 자리수, 푼은 소수점 두 번째 자리, 리는 소수점 세 번째 자리. 그래서 3할 7푼 4리는 0.374예요. 즉 0.374를 고치면 1000분의 374가 되지. 즉 1000번 들어섰을 때 안타를 374번 썼다 이 말이에요.
374번. 응.
안타 다 치면
자, 그래서 금방 이제 그 질문이 들어올 줄 알았어. 자, 전 세계 미국까지 통틀어서, 미국까지 통틀어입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그 다음에 일본, 한국까지 통틀어서 0.4를 넘어가는 선수가 한 명도 없어요. 너희들 생각하면, 아니, 그러니까 1000번 중에, 그러니까 1000번 중에 있는 확률 2분의 1이 안 되잖아? 아니, 한 1000번 중에 374번 안타를 쳤다는 말은 나머지 626번은 다 죽었단 말이잖아. 반띵도 못 쳤으니까. 그지? 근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1등이 누구냐면, 한때 이제 김도영이라고 해서 김도영이었는데 김도영이 0.378인가 됩니다. 이게 0.4를 못 넘어가. 0.4를 못 넘어가. 근데 이번에 이 한국 시리즈만 따졌을 때 0.588인 친구가 이번에 MVP가 됐어요. 김선빈입니다. 이번에 김선빈이 MVP 받았지? 얘가 0.588이야. 그럼 0.588, 5할 8푼 8리. 이 말은 1000번 중에 588번 다 안 타쳤단 말이지. 그러니까 얘는 지금 뭐야? 1000분의 588은 반띵 넘어가지. 그러니까 10번 중에 그러니까 타석 서면 거의 안 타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보통 1회부터 9회까지면 보통 5번 정도 들었어. 5번. 그럼 5번 중에 얘는 무조건 한 3번 다 안 탄 거야. 엄청 잘한 거지. 이거는 뭐야? 한국 시리즈만 따졌을 때, 한국 시리즈가 한 5경기만 봤을 때. 근데 이 3할 7분, 얘는 우리 야구가 보통 3월에 시작해서 10월에 끝나거든. 3월부터 10월까지 타석에 다 섰을 때 그거를 말해야 돼. 그렇지? 예를 들어서 뭐 두 게임 들어가서 하면 안 돼. 다 쳐야 돼. 근데 메이저리그 선수도 3할 7분 8리가 없어요. 전부 다 0.2 뭐 요 정도 돼, 요 정도. 그러니까 0.3이 넘어간 선수들은 다 잘한 선수들이지. 그러니까 너네가 야구 네이버 찾아서 타율을 기록 보면 이렇게 돼 있어. 이거를 0.374 이렇게 읽진 않는다고. 야구에서는 3할 7푼 4리 이렇게 읽어요. 너희들 메이저리그 오타니 알아? 오타니? 메이저리그 오타니 몰라?
오타니 지금 야구에서 미국에서 제일 돈 많이 버는 애야. 1등이야, 1등 오타니. 얘도 0.38 이상밖에 안 돼. 0.4가 되는 놈이 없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예를 들어 0.475 정도 된다. 얘는 무조건 누가 데리고 가? 메이저리그에서 데리고 가. 잘한 놈이야. 그러니까 0.5 이상은 있을 수가 없어. 0.5 이상은 들어서는 무조건 거의 안타지. 이런 애는 없단 말이야. 그래서 시험에 왜 이 말을 하냐? 안타를 칠 확률이 여기 0.3이라고 나오는데요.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요. 안타 칠 확률이 3할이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그럼 너희들이 3할을 소수로 고치면 얼마야? 0.3이야. 이렇게 고쳐서 해야 돼. 알았어? 응. 예를 들어서 안타 칠 확률이 3할 7푼이다. 그럼 어떻게 고쳐야 돼? 0.37로 고쳐서 해야 돼. 알겠죠? 자, 그래서 요 문제는 1에서 빼야 됩니다. 안타 칠 확률이 0.3이면 못 칠 확률은 0.7이야. 그럼 0.7이지. 그치? 아, 근데 이렇게 치면 안 되겠다. 이 야구 선수가 두 번 섭니다. 두 번. 타석에 두 번 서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섭니다. 적어도 한 번은 안타 친다. 반대는 1회도 2회도 다 못 치는 거지. 그래서 1에서 빼줘야 돼. 다 못 칠 확률. 그러면 첫 번째도 못 칠 확률 0.7, 그리고 두 번째도 못 칠 확률 0.7이니까 1에서 0.49를 빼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자, 다 똑같은 문제니까. 이거 해볼까? 자, 재성이와 동주가 이제 승부차기 합니다. 각각 성공 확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재성이와 동주가 한 번씩 승부차기를 할 때 두 사람 중에서 한 사람만 승부차기 성공할 확률이야. 재성, 그 다음에 동주. 한 사람만 승부차기에 성공할 확률이야. 한 사람만. 한 사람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한 사람만. 각각 한 번씩 쏜다. 각각 한 번씩 때리는 거야. 한 사람만 승부차기. 그럼 어떤 경우야? 자, 재성 성공 성공, 재성 성공 못 넣었어, 못 넣었어 성공, 못 넣었어 못 넣었어. 어디야?
한 사람만 승부차기를 하는 경우는 바로 요런 케이스랑 요런 케이스가 되겠지. 그지? 한 사람만. 그 한 사람이 재성이 될 수도 있고 동주가 될 수도 있잖아. 그럼 지금요. 재성이는 성공했어요. 얼마예요, 확률이? 재성이 6분의 3이지. 그리고 동주는 못 넣었어. 동주 못 넣는 거 얼마? 6분의 1이지. 그럼 얘는 확률이 얼마야? 36분의 3이지.
5분의 5, 5분의 1.
아, 5분의 4. 예, 5분의 3이니까 약분하면 10분의 1이지. 10분의 1이다. 자, 이번에는 재성이 못 넣었어. 얘는 얼마야? 5분의 2지. 그리고 동주는 넣었네. 6분의 5야. 그럼 약분하면 이게 3분의 1이지. 이거야. 됐냐? 이 두 개를 더하냐 곱하냐? 더해야지. 왜냐하면 이런 경우도 있고 또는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됐어요? 두 사람 중에서 한 사람만 성공이야. 그럼 재성이 성공하면 동주는 못 넣어야 돼. 또는 재성은 못 넣고 동주는 넣는다 이 말이지. 그래서 여기는 곱해야 되고 이렇게는 더해야 돼. 알았지? 자, 여기까지가 이제 확률의 곱셈 정리고, 자, 이거를 해결의 법칙에서 한번 해결의 법칙. 자, 그래서 저번에 이거 어디까지 했냐면, 어디까지 했냐, 이거? 어디까지 했냐? 네, 여기까지 했지? 아마 1079번까지 했을 거예요. 그죠? 숙제가. 자, 이제 그 다음 패턴이 이제 여기입니다. 자, 여기서 몇 개만, 자, 여기서요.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대표 문제만 한번 풀어보십시오. 시작.